미리 감사, 조경자. 살다 보면 감사할 일이 많을 수도 아닐 수도 있지요. 그래서 감사할 일을 미리 당겨서 해보면 어떨지 실천해 봅니다. 꿈이 이루어졌을 때 그 감격과 감동을 원하고 바라던 일들이 성취되었을 때 기쁨을 앞당겨 풍요로운 행복을 고스란히 당겨와 보자는 겁니다. 시작이 있으면 과정이 있고 끝이 있는 것처럼 정상에 올라간 느낌을 느껴보는 겁니다. 그리고 미리 감사를 해보는 것이지요. 책이 나와서 서점 베스트셀러 코너에 본인이 적은 책이 꽂혀 있는 것을 상상하고 많은 독자분이 그 책을 읽고 행복해하는 모습을 미루어 짐작하며 기분 좋은 느낌을 생각하며 미리 감사할 수 있습니다. 신기하지 않나요? 한자 한자 글을 적어 나갔는데 그것이 작품이 되어 나의 이름으로 책으로 출판되어 나눔을 하고 있으니 기적 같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저기 주문이 들어오고 작가와의 대화 강의도 하면서 함께하는 모습 아름답지요. 가슴 설레는 꿈이 현실이 되어 따끈따끈한 책에 축복의 메시지를 넣어 사인회를 하고 있다는 생각만 해도 시원한 전율이 느껴지지요. 덕분에 글을 적고 싶은 마음이 새록새록 생기고 행복한 마음 그대로 가져와서 감사하며 기쁜 그 선물을 글 속에 넣어봅니다. 아, 행복이란 이런 거구나. 함께라는 것이 이렇게 좋은 것이로구나 하면서 살면서 보고 듣고 느끼고 체험한 그 모든 것들이 녹아 있었구나. 그래서 글 속에서 힐링이 되고 글과 함께 말하기로 연결이 되는구나. 그것이 행동으로 이어질 수가 있는 기쁨을 실감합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실천해 보세요. 그렇게도 원하는 간절한 소망이 이루어졌을 때에 그 행복과 감화 감동을 미리 당겨서 감사를 해보는 거 어떨까요? 화가는 마음속으로 구상하고 생각한 것들을 캔버스에 건져 올릴 때 작품이 완성되어 가는 과정을 지켜보면서 만족의 회심의 미소가 번져나는 것이 황홀감, 행복감을 미리 감사하면 작품을 만남에 있어서 더 앞당길 수 있고 행복합니다. 가수가 곡을 받아 연습하고 녹음에 들어가고 음반이 나오고 수많은 무대에서 노래하면서 이름이 알려지고 노래가 알려지면서 인기 가수가 되면서 풍요와 함께 행복을 느껴지는 것.
신나는 음악과 함께 관중들과 함께하는 무대 생각만 해도 설레고 행복하지 않나요? 숟가락 난타를 열심히 연습한 것을 무대에서 공연하는 것을 미리 상상해보면서 행복을 체험하는 것입니다. 강의 의뢰가 왔을 때 주제와 제목을 생각하고 대상자를 파악한 후에 어떻게 강의해야지 하는 것이 잡히고 준비하고 노력한 것이 현장에서 시원하게 녹아내릴 때 그 기쁨과 만족이 함께 자연스러운 감사가 나옵니다. 행복해서 감사한 게 아니라 감사해서 행복합니다 라는 말이 가슴에 와 닿는 것은 꼭 이유가 있어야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미리 감사하는 것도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임종을 앞둔 지인이 제일 후회하는 것이 내가 나를 사랑하지 못하고 살았던 것이 힘들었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인정받고 싶은 마음에 자신을 돌아보지를 못했다고 합니다. 지나고 보니 너무 잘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되는 건데 무엇 때문에 그렇게 열심히 앞만 보고 살았나 하면서 자신을 돌보지 못했던 나날이 안타깝다고 하는 말을 들었을 때 생각했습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내가 나를 사랑하며 돌보며 살자. 미리 감사하고 비교하지 말고 축복하면서 살자고 결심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다 같이 삶의 현장에서 감사하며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있는 모습 이대로 사랑하며 살아봅시다. 결과에 상관없이 미리 감사해 봅시다. 미리 걱정하거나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오늘을 선물받아 살아갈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웃으며 살 수 있으니 감사합니다. 매일매일을 상쾌하게 살 수 있으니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단풍을 볼 수 있어 감사합니다. 맛있는 과일을 먹을 수 있어 감사합니다. 감사하니 나도 좋고 상대도 좋고 몸도 마음도 건강해지니 감사합니다. 행복 에너지가 감사 바이러스가 온 우주에 번지니 감사합니다. 그럴 수 있으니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가족이 있으니 감사합니다. 할 일이 있으니 감사합니다. 무슨 일이든 행복하고 감사하며 즐겁게 하는 사람이 복이 있습니다. 매일매일을 감사함으로 가득 차 있고 행복이 충만할 때 마음속 깊이 충만함을 느낄 수 있어 감사합니다. 입고 나갈 옷이 있어 감사합니다. 신고 다닐 신발이 있어 감사합니다. 들고 다닐 가방이 있어 감사합니다. 핸드폰이 있어 음악을 들을 수 있어 감사합니다. 할 일이 있어 감사합니다.
말하고 듣고 쓰고 읽을 수 있어 감사합니다. 가까운 곳에 도서관이 있어 감사합니다. 얼마든지 독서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책 읽을 공간이 있어 감사합니다. 좋은 내용은 메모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감사가 넘치고 기쁨이 샘솟고 행복이 가득한 삶이 감사합니다. 만나는 모든 사람의 장점을 찾을 수 있어 감사합니다. 감사하는 습관이 몸에 배게 되어 감사합니다. 주어진 하루하루가 소중하다는 것을 알 수 있어 감사합니다. 삶과 죽음을 공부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미리 감사하니 감사하지 않고 살 이유가 없습니다. 삶 자체가 감사합니다.